사천의 한 병원에서 다른 환자에게 사용했던 링거 줄을 두 살배기에게 또 꽂은 황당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병원 측은 실수였다고 과실을 인정했지만 아이 가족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지난 삼 일 장염 증세를 보인 두 살 된 딸아이를 데리고 병원을 찾은 여모 씨. 수액 링거를 꽂은 아이를 안고 일어나다 깜짝 놀랐습니다. 링거줄이 의료 폐기물을 담는 쓰레기통으로 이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아기를 안고 이렇게 가는데 애기한테, 애기한테 애기 혈관에 연결된 줄이 쓰레기통에서 이렇게 줄줄줄줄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연결이 돼가지고.
병원 측은 간호조무사가 실수한 것이라며 과실을 인정했습니다.
앞에 사람이 했던 걸 버려, 버린다고 버렸는데 그게 아마 뭐 급하게 확인도 안 하고 그 일부가 이제 그 수액 세트 일부가 침대에 걸쳐져 있고 원래 꼽아야 될 그 수액은 침대 밑으로 떨어졌나 봐요.
하지만 아이 가족들은 병원의 후속 조치에 더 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환자의 혈액이나 체액, 병원균에 오염돼 있을 수도 있는 만큼 누가 쓴 건지 확인하고 싶었지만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뒷날이라도 제가 애기 호스하고 이런 환자분에 대해서 검사 다 해달라고 했는데 그쪽 분들은 그런 걸 한 번 해주지도 않았어요. 그 환자가 어떤 환자인지 밝혀주지도 않았고.
병원 측은 아이에게 문제가 생기면 전적으로 책임지겠다면서도 재사용된 링거줄은 이미 폐기했기 때문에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경찰과 보건당국은 정확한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민아입니다.